안녕하세요. 특별한 분석이 있는 마루마루 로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로또 천백팔십일 회 특별한 분석가 마루마루가 함께하는 최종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뭐 흐름도 그렇고 예상번호도 그렇고 아주 잘 나와주기는 했는데 아쉽게도 선택해서 예상번호들 선택해서 좀 선택이 좀 잘 되지 않아서 아쉬운 결과가 나왔는데 이번 회차는 어떨지는 모르겠어요. 이번 회차 역시 흐름도 그렇고 예상 번호들도 그렇고 지난 회차와 마찬가지로 잘 나와준 듯한 느낌이기는 한데 이번 회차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번대별 출연 예상 구간 및 흐름 자료인데요. 이번 회차 역시 지난 회차와 마-, 마찬가지로 같은 흐름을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회차도 지난 회차와 비슷한 흐름으로 출연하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들기는 하는데요. 함께 보실까요? 우선 지난주에 일 구에 그 단번대가 출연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예상대로 단번대인 육 번이 이렇게 출연을 해주면서 이번 회차 일 구에 역시 단번대가 출연할 확률이 높다고 보여지고 있거든요. 보시면 육 번이 출연한 다음에 어느 번대가 일 구에 가장 많이 출연했냐를 분석해본 결과 단번대와 십 번대 흐름이 좋았는데 그 중에서 십 번대보다는 단번대 흐름이 좀 더 강한 지난 회차와 마찬가지로 강한 출연 확률을 보이고 있어서 이번 회차 역시 일 구에 단번대가 출연할 확률이 높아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 구, 지난주에 제가 이 구에 십 번대가 출연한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예상대로 십이 번이, 십 번대인 십이 번이 이렇게 출연을 해주었는데 이번 회차도 지난 회차와 마찬가지로 십 번대가 이 구에 출연할 확률이 높다고 지금 보여지고 있거든요. 보시는 것처럼 십이 번이 이 구에 출연한 다음에 어느 번대가 이 구에 가장 많이 출연했냐를 분석해본 결과 십 번대, 아, 단번대, 십 번대, 이십 번대가 있었는데 보시는 것처럼 지난 회차와 마찬가지로 십 번대 흐름이 좀 더 강한 출연 확률을 보이고 있어서 이번 회차 역시 십 번대가 이 구로 출연할 확률이 높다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 구, 삼 구 역시 지난 회차에 제가 삼 구에 십 번대가 출연한다고 예측해 드렸었는데 예측한 대로 십 번대인 십팔 번이 이렇게 출연을 해 주었는데요. 이번 회차 역시 지난 회차와 마찬가지로 같은 흐름을 보이고 있거든요. 십팔 번이 삼 구에 출연한 다음에 어느 번대가 가장 많이 출연했냐를 분석해 본 결과 단번대, 십 번대, 이십 번대, 그리고 삼십 번대가 있었는데 전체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는 뭐 십 번대와 이십 번대 흐름이 강한 출현 확률을 보이고 있죠. 근데 이번 회차도 역시 지난 회차와 마찬가지로 이 삼 구, 삼 구에는 십 번대가 또 동일하게 출현할 확률이 높아 보인다라고 지금 자료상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사 구, 사 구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에 제가 <clears throat> 사 구에 이십 번대를 예측해 드렸는데 아쉽게도 이십 번대가 멸을 하면서 삼십 번대 번호인 삼십칠이 이렇게 사 구 자리로 출연하게 되었는데요. 이번 회차는 이십 번대가 꼭 한 수 정도는 사 구에 출연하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강하게 드는데요. 보시면 삼십칠이 사 구에 출연했을 때를 보면 십 번대와 이십 번대, 삼십 번대 흐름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십 번대와 이십 번대 흐름이 좀 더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 있어요. 근데 느낌상 뭐 십 번대가 출연할 수도 있고 이십 번대가 출연할 수도 있지만 제 느낌상 이십 번대가 좀 더 강한 출연 확률을 보이고 있다고 지금 예측이 되거든요. 그래서 사 구에 이십 번대 한 수가 출연할 거라고 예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오 구와 육 구인데요. 오 구 같은 경우는 지난 회차 사십 번이 출연을 해주었어요. 지난 회차 제가 삼십 번대를 예측해 드렸었는데 아쉽게도 사십 번이 이렇게 출연을 해주었는데 이번 회차 역시 보시면 사십 번이 출연한 다음을, 다음에 어느 번대가 가장 추-, 출연율이 많았었는지를 보면은 이십 번대, 삼십 번대, 사십 번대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번 회차는 사십 번대보다는 삼십 번대가 좀 더 강한 출연 확률을 보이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혹시나 지금 사십, 사십 번이 출연한 다음에 사십 번도 세 번, 사십일 번도 네 번, 사십삼 번도 세 번, 사십사 번도 한 번 이렇게 출연했다는 얘기는 사십 번대가 이번 회차도 뭐 오 구 자리에 출연할 확률도 있어 보이니깐요. 우선적으로 삼십 번대를 예측해서 추천드리면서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사십 번대 두수 마감을 보시는 것도 한번 잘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구간은 삼십 번대가 우선적으로 출연이 강해 보이나 사십 번대도 출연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서 사십 번대는 한 두 수 정도 챙겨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육 구 자리인데요. 육 구 자리 같은 경우는 사십일 번이 출연해 주었는데 지난 회차 제가 육 구 자리에 사십 번대가 출연할 확률이 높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사십일 번, 사십 번대인 사십일 번이 출연을 해 주었는데 이번 회차 역시 지난 회차와 마찬가지로 육 구 마감은 사십 번대로 한 번 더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드는데요. 보시면 사십일 번이 출연한 다음에 삼십 번대와 사십 번대가 강한 출연 확률을 보이고 있, 있습니다. 그런데 삼십 번대가 나올 수도 있고 사십 번대가 나올 수도 있지만 이번 회차 역시 사십 번대가 마감될 확률이 우선적으로 높아 보여서 육 구를 사십 번대로 추천드려 볼 테니까 잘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전체적인 흐름을 말씀드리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일 구에 육 번 다음에 단번대, 그리고 이 구에 십이 번 다음에 십 번대, 그리고 삼 구에 십팔 번 다음에 십 번대, 지난 회차와 마찬가지로 일 구에 단번대, 이 구에 십 번대, 삼 구에 십 번대 출발은 동일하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드니까요. 이 점 잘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사 구에는 이십 번대가 이번 주에는 꼭 출연하지 않을까라는 강한 예상이 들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 구에는 삼십 번대를 우선적으로 추천드리면서 사십 번대, 사십 번대로 마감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서 육 구에 사십 번대 한 수 잘 챙겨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한 주간 모아놓은 자동용지 분석을 통한 출연 예상번호들을 말씀드릴 건데요. 이번 회차도 지난 회차와 마찬가지로 제가 선택한 번호들에서 당번이 어느 정도 출연해 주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들고 있는데요. 과연 이번 회차 어떤 예상번호들이 출연해 줄지 함께 보실까요? 우선 단번대부터 보도록 할게요. 단번대 같은 경우는 현재 삼 번과, 아, 삼 번은 여기 이 번과 중복으로 출연을 해 주, 주었는데, 현재 단번대에서는 요 팔 번을 제외한 모든 번호들이 지금 제 자료상에 출연을 해 주었거든요. 제가 보는 관점에서 자료입니다. 그래서 지금 출연한 번호들 중에서 보시면 단번대에서는 일 번, 일 번, 그리고 이 번, 그리고 사 번과 오 번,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칠 번, 요 칠 번이 가장 강한 출연 확률을 보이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보시면 일 구에, 아, 일 번, 이 번, 그리고 사 번과 오 번, 그리고 칠 번, 칠 번 쪽에서 단번대 한 수가 출연하지 않을까라는 강한 예상이 드는데요. 이 중에서 뭐 딱히 어느 번대가 출연 확률이 더 좋다, 뭐 이번 주에는 뭐 어떤 번호가 일 구에 출연한다라고 딱 집어서 말씀드리면 좋겠는데, 저 역시 그 분석하고 자료를 모아서 이렇게 이 중에서 선택하는, 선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딱히 어느 번대가 나오겠다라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멤버십을 통해서는 이 중에서도 지금 제가 추천드린 일 번, 이 번, 삼 번, 약하지만 삼 번도 좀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사 번, 오 번, 칠 번 중에서도 좀 더 강한 출연 확률을 보이는 그런 예상 번호들이 있어서 그런 예상 번호들 같은 경우는 멤버십 회원분들께 특별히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혹시나 멤버십에서 좋은 번호 선택을 원하시는 분들은 멤버십도 가입해서 한번 잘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단번대에서는 일 번과 이 번, 그리고 약하지만 삼 번이 당번으로 나올 확률이 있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사 번과 오 번과 칠 번 쪽에서 단번대가 한 수 출연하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드니까 이 점 잘 참고하시면서 단번대 번호 잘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십 번대. 십 번대 같은 경우는 지금 전체적인 번호를 보면은 십팔 번을 제외한 단번대와 마찬가지로 팔끝이 또 안 나왔네요. 십팔 번을 제외한 모든 번호들이 출연을 해 주었는데 십 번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십 번대에서는 십 번이 한 번, 십일 번이 한 번, 십이 번, 십삼 번, 십사 번, 십오 번 거의 다 한 번씩 출연을 해 주었고, 십육 번이 이렇게 세 번, 그 다음에 십칠 번과 십구 번이 한 번씩 출연을 해 주었습니다. 십팔 번을 제외한 또 모든 번호들이 출연을 해 주었는데, 보시면 십 번대에서는 지금 현재 출연 확률로 강해 보이는 번호가 십 번, 십 번이 있고요. 그 다음에 십삼 번과 십사 번 쪽에서 출연할 확률이 높아 보이고요. 그 다음에 십육 번과 십칠 번 쪽에서 십 번대에서는 강한 출연 확률을 보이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십 번대가 만약에 두 수 정도 출연한다 그러면 십 번대 일이구 제가 십 번대를 예측해 드렸죠. 만약에 십 번대가 일이구에 출연한다 그러면 십 번과 뭐 십삼, 십사 번이 십사 번 중에서 이 구로 출연할 확률이 높아 보이고요. 그리고 높은 쪽에서 십육이나 십칠 번 쪽에서 이 구로 출연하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들고 있으니까 이 점 잘 참고하시면서 십 번대 번호 잘 선택해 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십 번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십 번, 십 번, 그리고 십삼 번과 십사 번, 그리고 십육 번과 십칠 번 쪽에서 한 두 수 정도, 일, 이, 구에 두 수 정도 잘 선택해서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십 번대인데요. 이십 번대 같은 경우는 현재 <clears throat> 이십이 번 보이시죠? 이십이 번 그리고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번을 제외한 모든 번호들이 출연을 해 주었는데, 보시면 모든 번호들이 출연을 해 주었는데 이십 번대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사구에 한 수 정도 출연할 확률이 있어 보이는데, 과연 이번 회차 사구에 이십 번대가 나와줄지 한번 이십 번대 예상 번호들을 보시면 이십 번 그리고 이십일 번 그리고 이십삼 번이 한 번 출연을 해주었, 한 번씩 출연을 해주었고요. 그 다음에 이십칠 번은 두 번, 이십팔 번도 두 번, 그 다음에 이십구 번도 두 번, 두 번씩 출연을 해주었는데, 이십 번대에서는 지금 현재 제 자료상으로 보면은 이십 번, 이십일 번, 그리고 이십칠 번이나 이십팔 번, 이십구 번 쪽에서 이번 주 당번이 출연하지 않을까라는 강한 느낌이 들고 있으니까 이십 번대 이십구 번, 이십팔 번, 이십칠 번, 그리고 앞에 말씀드렸던 이십 번과 이십일 번 쪽에서 이번 주 예상번호들 잘 선택해서 잘 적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삼십 번대, <clears throat> 삼십 번대인데요. 삼십 번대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요 삼십이 번을 제외한 모든 번호들이 출연을 해 주었는데, 다른 번대들보다는 삼십 번대가 좀 더 강한 출연 확률을 보이고 있거든요. 보시면 삼십 번이 한 번, 삼십일 번이 한 번, 그리고 삼십삼 번은 지금 삼십칠 번과 같이 중복을 이루면서 출연을 해주었는데, 이 삼십삼 번도 어떻게 보면 출연을 하지 않은 자료라고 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삼십사 번, 그 다음, 아, 삼십삼 번은 삼십사 번과 같이 출연을 해주었네요. 여기 삼십삼 번도 출연을 해주었고, 삼십오 번 두 번, 삼십육 번, 그 다음에 삼십칠 번도 두 번, 아래쪽에 보시면 삼십팔 번, 삼십구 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다른 번대들보다는 단번대, 십 번대, 이십 번대보다는 좀 더 강한 출연 확률을 보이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과연 이번 회차 지금 출연한 이 지금 삼십 번대 출연한 대로 다출이 이루어질지는 모르겠지만 한 수나 많게는 두 수 정도로 지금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예측을 한번 하고 있는데 결과는 어떨지는 모르겠어요. 이 중에서도 지금 삼십 번대 지금 출연한 번호들 중에서는 지금 보시면 삼십 번과 삼십일 번도 출연을 해 주었지만 우선적으로 당번으로 출연 가능한 예상번호들은 삼십삼 번, 삼십사 번, 삼십오 번, 삼십육 번, 그리고 삼십팔 번이 이번 회차 가장 강한 삼십 번대에서 가장 강한 출연 확률을 보이고 있으니까 이 점 잘 참고하시면서 잘 선택해서 가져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삼십팔 번, 그리고 삼십육 번, 삼십오 번, 삼십사 번, 삼십삼 번 쪽에서 삼십 번대가 출연하지 않을까, 일에서 이 수 정도 출연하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들고 있으니까 제가 추천드리는 예상번호들 잘 선택하셔서 잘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번호, 번호에다 이렇게 동그라미 친 연필로 이렇게 동그라미 친 번호들이 이번 주 출연 가능한 예상번호들이니까 이 점도 잘 참고하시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사십 번대인데요. 사십 번대 같은 경우 보시면 사십 번, 사십일 번, 사십이 번, 사십삼 번, 사십사 번, 사십오 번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번호들이 이거 다 그 뭐 삼십 번대보다도 좀 더 강한 출연 확률로 이렇게 출연을 해 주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이번 주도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사십 번대 두 수까지도 예상을 하고 가져가셔야 될 것 같은데요. 이번 주도 오구와, 오구와 육구까지도 오구 육구에 사십 번대 두 수까지도 예상을 하고 가셔야 될 것 같은데 과연 이렇게 나와줄지는 모르겠어요. 저는 오구에 삼십 번대, 육구에 사십 번대가 좀 더 좋아 보이기는 하는데 지난 회차와 마찬가지로 사십 번대, 사십 번대가 오구 육구로 두 수가 출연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서 사십 번대 두 수 정도 잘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사십 번대에서는 전번 호대가 이렇게 다 출연을 해주었는데 그 중에서 뭐 이번 주 강한 출연 확률을 보이고 있는 번호는 사십 번, 사십 번 있고요. 그 다음에 사십이 번, 사십삼 번, 사십사 번, 사십오 번, 사십일 번을 제외한 모든 번호들이 출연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근데 우선적으로 요 사십 번보다는 사십 번과 요 사십이 번보다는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번 쪽에서 우선적으로 육구에 마감이 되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들고 있으니까 우선적으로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번 쪽에서 당번을 선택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최종 분석 영상이었는데요. 지난주는 제가 이렇게 자료상 설명을 잘 해드렸는데 아쉽게, 저 역시 아쉽게 선택에서 그 선택을 잘못하는 바람에 상위 당첨이 상위 당첨의 결과를 이루지 못했는데요. 이번 회차는 좀 더 신중히 검토하고 잘 선택해서 상위 당첨을 이루어 보고 싶기는 한데 어떨지는 모르겠어요. 이번 회차 역시 제가 추천드린 자료에서 예상번호들이 많이 나와줄 거라고는 예상이 들기는 하는데 또 이번 회차도 역시 얼마나 잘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나오겠죠. 항상 제가 이렇게 설명 멤버십 회원분들에게도 그렇고 이렇게 구독자님들에게도 그렇고 예상 번호들, 추천 번호들을 이렇게 잘 설명해 드리면서 저는 꼭 선택의 갈림길에서 좀 약간 선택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매회차 아쉽게 상위 당첨은 그 못하고 있는데 이번 회차는 좀 더 신중히 검토를 해서 상위 당첨을 한번 노려볼까 하는데 어떨지는 모르겠어요. 어쨌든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예상 번호들 중에서 당번 출연 확률이 매우 높아 보이니까 잘 선택하셔서 이번 회차 꼭 상위 당첨 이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좀 더 정확하고 좋은 자료, 제가 지난주 일요일 자동 영상에 올린 것처럼 멤버십 자료들을 보시면 좀 더 정확한 예상 번호들과 흐름들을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이 점 잘 참고하셔서 멤버십도 한번 잘 선, 그 멤버십 회원도 가입도 잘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번 회차도 변함없이 찾아주신 구독자님들 너무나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회차도 예상번호들 잘 선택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